오전 6시, 이순자는 침대에서 일어나 커튼을 걷었습니다. 창밖으로 새벽 공기가 스며들었습니다. 그녀는 거실벽에 걸린 달력을 바라보았습니다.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가 쳐진 날짜가 있었습니다. 종합검진. 올해로 74살, 은퇴한 지 9년째였지만 그녀의 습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순자는 30년 넘게 초등학교 교사로 일했습니다. 출근 시간을 어긴 적이 없었고 학생들의 이름을 외우지 못한 적도 없었습니다. 교직원실 책상은 언제나 정돈되어 있었고 수업 계획서는 일주일 전에 완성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를 시계라고 불렀습니다. 정확하고 흔들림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 성실함은 그대로였습니다. 아침 산책은 7시, 점심은 12시, 저녁은 6시 반이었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은 매년 4월이었습니다. 종합검진, 대장내시경, 골밀도 검사, 심장 스트레스 검사까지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지는 파일에 차곡차곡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순자야, 또 병원 가? 친구 영숙이 전화로 물었습니다. 응, 대장내시경 날이야. 작년에도 했잖아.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니야? 순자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러나 곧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하는 거야. TV에서도 그랬잖아. 영숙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뭐, 내가 알아서 하겠지. 전화를 끊고 순자는 가방을 챙겼습니다. 검사 동의서, 신분증, 물병. 모든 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현관 거울 앞에 섰습니다. 짧게 자른 흰머리가 단정했습니다. 주름이 깊어진 얼굴에도 여전히 긴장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병원 로비는 북적였습니다. 대부분 그녀와 비슷한 나이의 노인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보호자와 함께 왔고 누군가는 혼자 접수 창구 앞에 섰습니다. 순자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대기실 의자에 앉아 스마트폰으로 건강정보를 검색했습니다. 70대 필수 검진 항목, 대장암 조기 발견 사례. 글을 읽을수록 불안이 커졌습니다. 이순자님, 3번 검사실로 오세요. 간호사가 이름을 불렀습니다. 순자는 일어서서 복도를 걸었습니다. 검사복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피부에 닿았습니다. 의사가 들어왔습니다. 편하게 계세요. 금방 끝납니다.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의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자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검사는 30분 만에 끝났습니다. 그녀는 회복실로 옮겨졌습니다. 간호사가 물 한 컵을 건넸습니다. 천천히 마시세요. 1시간 후에 귀가 가능합니다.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몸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어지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간호사를 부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건 오후 5시였습니다. 택시에서 내릴 때도 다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소파에 쓰러지듯 앉았습니다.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물을 마셔도 갈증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정말 건강을 지키고 있는 걸까? 의문이 스쳤습니다. 아니면 내 몸을 괴롭히는 걸까? 이 검사들의 목적은 무엇인가? 안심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불안을 키우는 것인가? 사흘째 되는 날 몸은 조금 나아졌습니다. 순자는 거실로 나왔습니다. 벽에 걸린 달력을 다시 보았습니다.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빨간 동그라미가 있었습니다. MRI, 골밀도 검사, 심장 검사. 예약은 이미 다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달력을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검사가 정말 필요한가? 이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인가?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집착인가? 창밖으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뭇가지가 흔들렸습니다. 순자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떨리고 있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순자의 몸은 회복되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순자는 TV를 켰습니다. 저녁 뉴스 시간이었습니다. 광고가 나왔습니다. 조기검진으로 생명을 지키세요. 화면에는 건강한 노부부가 손을 잡고 웃고 있었습니다. 순자는 리모컨을 내려놓았습니다. 광고가 끝나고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건강정보 코너였습니다. 의사가 출연해 말했습니다. 70대 이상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검진을 거르면 안 됩니다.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한 노인이 인터뷰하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미뤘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살았습니다. 순자는 TV를 껐습니다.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시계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녀는 달력을 다시 보았습니다.
다음 달 MRI 예약. 그 다음 달 골밀도 검사. 빨간 동그라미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모두가 이렇게 산다. 순자는 생각했습니다. 검사를 받는 게 당연한 일이다. 안 받으면 무책임한 거다. 그러나 가슴 한구석이 무거웠습니다. 순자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녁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30년간 교사로 살며 모든 것을 계획하고 통제했던 시간들. 은퇴 후에도 그 습관은 계속되었습니다. 건강도 계획하고 검사도 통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몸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순자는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검사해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날 밤 순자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그러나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편함에 전단지가 있었습니다. 노년건강센터 무료 강연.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70세 이후 현명한 건강관리. 순자는 전단지를 들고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강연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었습니다. 그녀는 전단지를 식탁 위에 놓았습니다. 한참 바라보다가 달력에 표시했습니다. 이번엔 빨간 펜이 아니라 파란 펜으로. 토요일 아침 순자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강연은 오전 10시였습니다. 그녀는 평소보다 옷을 신중하게 골랐습니다. 회색 블라우스에 검은색 바지. 거울을 보며 머리를 빗었습니다. 손이 여전히 떨렸습니다. 노년건강센터는 동네 복지관 3층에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니 복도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대부분 백발의 어르신들이었습니다. 순자는 강연장 문을 열었습니다. 실내는 환했습니다. 창문으로 햇살이 쏟아졌습니다. 의자가 빼곡히 놓여 있었고 절반 이상 자리가 찼습니다. 순자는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옆자리에 흰 머리의 할머니가 앉아 있었습니다. 혼자 오셨어요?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네. 나도 혼자 왔어요. 요즘 건강이 걱정돼서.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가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 나이엔 검사가 중요하잖아요. 안 그래요? 그렇긴 한데. 순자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할머니가 가방에서 수첩을 꺼냈습니다. 병원 예약 일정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달까지 4번 잡혀 있어요. 바빠 죽겠어요. 순자는 수첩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달력과 비슷했습니다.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강연이 시작되었습니다. 강단에 젊은 남자가 올라왔습니다. 흰 가운을 입고 있었습니다. 사회자가 소개했습니다. 정민우 선생님이십니다. 노년의학 전문의시고요. 오늘은 건강검진에 대해 말씀해 주실 겁니다. 박수 소리가 났습니다. 정민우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순자는 자세를 바로 했습니다. 70세 이후에는 필요한 검사만 받는 게 건강의 지름길입니다. 강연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몇몇 어르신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정민우가 화면을 켰습니다. 그래프가 나타났습니다. 과잉검진의 위험성을 아십니까? 불필요한 검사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옆자리 할머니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검사가 해롭다니 무슨 소리야. 정민우가 말을 이었습니다. 사례를 하나 들겠습니다. 오미자 할머니 78살이셨습니다. 화면에 사진이 떴습니다. 웃고 있는 할머니였습니다. 전신 PET-CT를 받으셨습니다. 폐에 작은 점이 발견됐습니다. 의사는 조직 검사를 권했습니다. 순자는 숨을 죽였습니다. 조직 검사에서 이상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의사는 확실하지 않다며 수술을 권했습니다. 정민우가 잠시 멈췄습니다. 강연장이 숨소리만 들릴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할머니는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폐 일부를 절제했습니다. 결과는 양성 조직이었습니다. 암이 아니었습니다. 한숨소리가 여기저기서 났습니다. 할머니는 회복하는데 6개월이 걸렸습니다. 지금도 숨쉬기 힘들어하십니다. 정민우가 청중을 바라보았습니다. 검사는 때로 병보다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순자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검사들이 떠올랐습니다. 대장내시경 후에 탈수, MRI 조영제 후에 두통, 조직 검사 후에 통증, 모두 조기 발견이라는 이름으로 감내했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럼 검사를 아예 받지 말라는 건가요? 누군가 물었습니다.
정민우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필요한 검사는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검사와 필요한 검사를 구분해야 합니다. 어떻게 구분합니까? 증상이 있는가? 가족력이 있는가? 지난 검사에서 이상이 있었는가? 이런 것들을 따져야 합니다. 순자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증상이 있는가? 없었습니다. 가족력이 있는가? 없었습니다. 지난 검사에서 이상이 있었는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럼 나는 왜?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검사를 받았을까? 정민우가 다시 말했습니다. 불안 때문에 검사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검사는 불안을 줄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키웁니다. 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말이 정확했습니다. 검사 결과가 정상이어도 며칠 지나면 다시 불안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검사를 예약했습니다. 끝없는 반복이었습니다. 건강은 검사 결과지에 있지 않습니다. 정민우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일상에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걷는 것. 그게 건강입니다. 강연이 끝났습니다. 사람들이 일어섰습니다. 순자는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옆자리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의사가 이상한 소리를 하네. 검사를 줄이라니. 할머니가 가방을 들고 나갔습니다. 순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와 강단을 비췄습니다. 정민우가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순자는 일어났습니다. 천천히 강단으로 걸어갔습니다. 정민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질문 있으세요? 선생님. 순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매년 종합검진을 받습니다. 대장내시경, MRI, 골밀도 검사 다 받습니다. 정민우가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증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불안합니다. 지난 검사에서 이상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다 정상이었습니다. 정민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왜 계속 받으십니까? 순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게 아니라 불안을 달래고 계신 겁니다. 순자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천천히 줄이세요. 한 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마세요. 정민우가 명함을 건넸습니다. 필요하시면 상담받으러 오세요. 순자는 명함을 받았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꽉 쥐었습니다. 강연장을 나왔습니다. 복도 창문 밖으로 가을 하늘이 보였습니다. 높고 맑았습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병원 번호를 찾았습니다. 손가락이 화면 위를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눌렀습니다. 예, 환자분. 다음 달 MRI 예약 취소하려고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확인되셨습니까? 다시 예약하시려면 몇 주 걸릴 수 있습니다. 순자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취소해 주세요. 전화를 끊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불안했지만 동시에 가벼웠습니다. 순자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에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웃었습니다. MRI 예약을 취소한 다음 날 순자는 일찍 잠에서 깼습니다. 창밖이 어두웠습니다. 시계는 새벽 4시를 가리켰습니다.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내가 잘한 걸까? 의문이 밀려왔습니다. 검사를 취소한 것이 용기인지 무모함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순자는 이불을 걷어차고 일어났습니다. 거실로 나가 물을 마셨습니다. 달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하나 지워져 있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순자는 평소처럼 산책을 나갔습니다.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은행나무 잎이 떨어졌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영숙이었습니다. 순자야, 오늘 점심 같이 먹을래? 그래. 어디서? 평소 그 식당. 12시에 보자. 전화를 끊고 순자는 벤치에서 일어났습니다. 공원을 한 바퀴 더 돌았습니다. 걸음이 평소보다 느렸습니다. 식당은 북적였습니다. 영숙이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순자가 다가가자 손을 흔들었습니다. 여기. 미안, 늦었어? 아니, 나도 방금 왔어. 메뉴판을 보며 영숙이 물었습니다. 요즘 어때? 저번보다는 괜찮아 보여. 응. 좀 나아진 것 같아. 다행이다. 그래도 검사는 계속 받고 있지? 순자는 잠시 머뭇거렸습니다. 저번에 MRI 취소했어. 영숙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무슨 일 있어? 강연 들었거든. 노년건강센터에서. 무슨 강연? 순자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과잉검진에 대한 거였어. 불필요한 검사는 오히려 해롭다고. 영숙의 표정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래도 넌 항상 철저했잖아. 갑자기 왜 그래? 나도 모르겠어. 근데 강연 듣고 나니까 내가 건강을 지킨 게 아니라 불안에 묶여 있었던 것 같아. 영숙이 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순자야, 조심해. 검사 안 받다가 나중에 후회하면 어떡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지금처럼 살다가는 검사하느라 인생을 다 보낼 것 같아. 영숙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너답지 않다. 넌 원래 계획적이고 철저한 사람이었잖아. 순자는 웃었습니다. 그게 나를 지킨 건지 가둔 건지 모르겠어. 식사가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히 먹었습니다. 영숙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편하면 그게 맞는 거겠지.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흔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순자는 서재에 앉았습니다. 책장에 건강검진 결과지 파일이 꽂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파일을 꺼냈습니다. 10년치가 넘었습니다. 한 장씩 넘겨보았습니다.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이 모든 검사가 필요했을까? 순자는 파일을 덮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기울고 있었습니다. 빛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순자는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했습니다. 밥을 짓고 된장찌개를 끓였습니다. 식탁에 앉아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TV를 켰습니다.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한 노인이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조금만 일찍 왔으면 살 수 있었는데. 의사의 대사였습니다. 순자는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화면 속 가족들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TV를 껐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순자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불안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검사를 취소한 것이 잘못된 선택은 아닐까? 정말 괜찮은 걸까? 생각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새벽이 되자 순자는 일어났습니다. 서재로 갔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정민우 의사의 명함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명함을 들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소파에 앉아 명함을 바라보았습니다. 해가 떠올랐습니다. 아침 7시 순자는 병원에 전화했습니다. 노년건강센터입니다. 정민우 선생님 진료 예약하고 싶은데요. 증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상담받고 싶어서요. 다음 주 화요일 오전 11시 가능하신가요? 네, 좋습니다. 전화를 끊고 순자는 달력에 표시했습니다. 이번엔 파란 펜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화요일 아침 순자는 노년건강센터를 찾았습니다. 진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들어오세요. 정민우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순자를 보고 일어났습니다. 강연 때 뵀던 분이시죠? 네. 기억하시네요. 앉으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순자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MRI 예약을 취소했어요. 그러셨군요. 근데 불안해요. 내가 잘못 선택한 건 아닐까? 나중에 후회하면 어쩌나. 정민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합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는 건 두려운 일입니다. 선생님은 확신이 있으세요? 검사를 줄이는 게 맞다고? 정민우가 잠시 생각했습니다. 확신보다는 믿음입니다. 건강은 숫자가 아니라 삶의 균형이라는 믿음이요. 순자는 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진지했습니다. 제가 30년간 교사였어요. 모든 걸 계획하고 통제했죠. 은퇴 후에도 그랬고요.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건강은 통제할 수 없잖아요. 정민우가 미소 지었습니다. 맞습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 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정민우가 말을 이었습니다. 검사는 도구입니다. 삶의 주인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처럼 하세요. 천천히 줄이고 일상을 채우세요. 산책하고 사람 만나고 좋아하는 일 하세요. 순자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정민우가 티슈를 건넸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는 것도 치유입니다. 진료실을 나온 순자는 복도 창가에 섰습니다. 하늘이 맑았습니다. 구름이 천천히 흘렀습니다. 그녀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가슴이 가벼웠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영숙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일 공원 산책 같이 할래? 곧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 몇 시? 아침 7시. 알았어. 순자는 휴대폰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1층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밖으로 나가니 바람이 불었습니다. 선선했습니다. 그녀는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건강은 검사표에 있는 게 아니야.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내 일상 속에 있어. 해가 따뜻했습니다. 순자는 처음으로 여유를 느꼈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순자는 더 이상 병원 예약 알림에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공원을 걸었습니다. 단풍이 물들고 낙엽이 떨어지고 첫눈이 내렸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동안 그녀의 얼굴엔 여유가 돌았습니다. 가을이 깊어갈 무렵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순자가 준비한 유자차 향이 방 안을 채웠습니다. 순자야, 요즘 얼굴이 좋아. 무슨 좋은 일 있어? 경숙이 물었습니다. 순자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검사를 줄였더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친구들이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순자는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우리가 검사를 받는 건 오래 살기 위해서잖아요. 그런데 검사 때문에 불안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방안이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순자는 알았습니다. 씨앗은 뿌려졌다고요. 그날 밤 순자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주름진 얼굴, 희끗한 머리카락. 예전엔 두려웠던 것들이 이제는 살아온 시간의 흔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괜찮아. 오늘도 잘 지내자. 거울 속 자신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 말은 이제 약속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순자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폐가, 심장이, 온몸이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정민우 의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나이에 맞는 지혜로운 선택, 그게 진짜 건강입니다. 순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건강은 검사표 위의 숫자가 아니라 매일 아침 눈을 뜨고 감사할 수 있는 이 순간에 있었습니다. 불안 대신 평온을, 강박 대신 여유를 선택한 지금이야말로 순자의 인생에서 가장 건강한 시기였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해. 그 말과 함께 순자의 하루가 조용히 저물어갔습니다.